살다 보면 계산이 필요한 순간이 있죠. 안녕하세요. 윤정용의 인생 계산기입니다. 드라마 작가 친구가 종합소득세 신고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작가님들을 위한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 작가라고 하면 프리랜서에 해당합니다. 사무실이 아닌 집에서 혼자 원고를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영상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프리랜서 작가를 위한 종소세 신고 영상입니다. 직원이 없고 사무실도 없고 집에서 혼자 일하는 프리랜서 작가를 위한 영상입니다. 물론 작가가 아니더라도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프리랜서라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종소세라고 하니까 갑자기 헷갈리실 텐데요. 종합소득세를 줄여서 종소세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먼저 종합소득세를 이해해보죠. 종합소득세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종합소득세에서 말하는 종합소득은 이자소득, 배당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을 하나로 묶은 걸 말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프리랜서 작가에게 해당하는 소득은 사업소득 하나입니다. 그래서 프리랜서를 사업소득자라고 부릅니다. 작가분들, 프리랜서분들에게 종합소득세란 결국 사업소득에 대한 세금을 말하는 거죠. 종합소득세라고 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사업소득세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럼 사업소득세 계산은 어떻게 할까요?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빼면 됩니다. 간단하죠? 먼저 이천십구 년 총수입, 이천십구 년에 프리랜서 작가분이 번 돈을 말합니다. 총수입이 얼마인지 아셔야 돼요. 국세청에서 보내주는 고지서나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신고 안내 정보를 보면 수익금액이 쭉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총수입이 삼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이천십구 년에 제가 원고를 써서 삼천만 원을 번 겁니다. 종합소득세 세율을 보면 세금을 얼마 낼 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삼천만 원을 벌었으니까 두 번째 칸에 해당하니 세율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죠. 삼천만 원의 십오 퍼센트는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백오십만 원을 소득세로 내면 될까요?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세요. 삼천만 원은 총수입입니다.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 쓴 돈이 있잖아요.
총수입에다가 세금을 때리면 너무 억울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내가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쓴 돈이 있는데 그걸 빼고 남은 돈에 세금을 때려야죠. 자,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 쓴 돈, 이거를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작업을 위해서 이 원고를 쓰면서 얼마를 썼는지를, 돈을 썼는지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이천십구 년 총 비용입니다. 사업소득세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업소득이 얼마인지 구해야 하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공식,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빼야 사업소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소득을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할 수 있어요. 총수입은 내가 알겠어. 홈택스나 세금 고지서를 보면 나오는데 총비용을 모르겠네. 이러면 골치 아픈 거예요. 총수입은 삼천만 원이니까 총비용이 얼마냐에 따라서 사업소득이 결정되겠죠. 결정된 사업소득이 종합소득세표에서 어느 구간에 해당되는지 바로 과세표준이라고 하는데요. 이 과세표준에 따라서 세율이 결정됩니다. 총 비용이 적으면 사업소득이 많아지고 또 세율도 높아지죠. 총 비용이 많으면 사업소득이 줄어드니까 세율도 낮아지겠죠. 세율이 높다는 거는 세금이 많다는 거고, 세율이 낮다는 건 낼 세금이 적다는 겁니다. 자, 총비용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총비용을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여기서 좀 복잡해집니다. 자, 정신 차리고 보실게요. 이천십팔 년 총수입이 얼마인지를 먼저 찾아보세요. 아니, 이천십구 년 종합소득세, 사업소득세를 신고하는데 갑자기 이천십팔 년 총수입을 왜 이야기하지? 이천십팔 년에 얼마를 벌었는지에 따라서 총비용이 달라지거든요. 자, 이천십팔 년 총수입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라면, 이천십팔 년에 번 돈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라면 단순 경비율을 적용합니다. 모든 사업자는 장부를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총수입이 이천사백만 원이 안 되니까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자, 총수입이 적으니까 장부가 없어도 이 정도는 비용으로 썼을 거야 라고 비용을 비율로 정해주는 겁니다. 그걸 단순 경비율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천십팔 년 총수입이 이천만 원입니다. 단순 경비율은 작가의 경우 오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총수입이 이천만 원이면 오십팔 점 칠 퍼센트는 비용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자, 이천만 원 곱하기 오십팔 점 칠 퍼센트 해보세요. 그럼 천백칠십사만 원을 구할 수 있습니다.
총 비용이 천백칠십사만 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사업소득을 계산해 볼까요? 총 수입 이천만 원에서 총 비용 천백칠십사만 원을 빼면 팔백이십육만 원이 사업소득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사업소득은 팔백이십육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걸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소득금액을 또 깎아줘요. 이게 바로 소득공제입니다. 대표적인 소득공제로 인적공제가 있어요. 가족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인적공제 금액이 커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혼자 일하잖아요. 나 혼자만 생각하고 나 혼자만 해당된다고 보고 본인 인적공제, 저 혼자만 인적공제를 받아서 백오십만 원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팔백이십육만 원 사업소득에서 백오십만 원을 빼주는 거예요. 와, 좋죠. 육백칠십육만 원이 과세표준이 됩니다. 우리 아까 종합소득세율표에서 과세표준을 보셨죠? 자, 육백칠십육만 원이 어디 구간에 속합니까? 바로 첫 번째 과세표준에 속합니다. 세율은요? 육 퍼센트, 가장 적은 세율입니다. 칠십육만 원 곱하기 육 퍼센트는 사십만 오천육백 원이죠. 사십만 오천육백 원을 산출세액이라고 합니다. 세금이 이제 결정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낼 세금을 또 깎아줘요. 이거를 세액공제라고 합니다. 특별히 공제받을 게 없어요. 뭐 내가 보험료 내는 것도 없고 이런 거 없어. 공제받을 거 없어. 이러면 십삼만 원을 기본으로 깎아줍니다. 자, 사십만 오천육백 원에서 십삼만 원을 빼면 이십칠만 오천육백 원이 나옵니다. 이걸 결정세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린 프리랜서 작가잖아요. 수입을 받을 때 업체에서 삼 점 삼 퍼센트를 떼고 주는 거예요. 이천만 원을 통으로 받은 게 아니라 이천만 원에 삼 점 삼 퍼센트, 육십육만 원을 빼고 천구백삼십사만 원만 우리가 받은 거죠. 입금 받은 거죠. 삼 점 삼 퍼센트, 이 육십육만 원은 사업소득세로 업체가 우리를 대신해서 미리 납부를 한 겁니다. 이걸 기납부세액이라고 해요. 우리는 세금을 미리 냈어요. 결정세액 이십칠만 오천육백 원에서 미리 납부한 세액, 즉 기납부세액 육십육만 원을 빼줘야 됩니다. 이게 마이너스 삼십팔만 사천사백 원이 되죠. 이게 바로 최종 납부세액이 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잖아요. 세금이 마이너스예요. 세금을 더 내라는 게 아니라 세금을 내가 더 많이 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팔만 사천사백 원, 즉 삼십팔만 사천사백 원만큼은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이거를 바로 환급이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이천십팔 년 총수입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 칠천오백만 원 미만이거나 칠천오백만 원 이상일 때입니다. 이때는 장부를 작성해야 돼요. 이 만약 장부 작성이 어렵다면 기준 경비율을 적용해줘요. 우리 아까 이천사백만 원 미만처럼. 이 기준 경비율은 단순 경비율보다 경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작가의 경우 기준 경비율은 십구 점 육입니다. 단순 경비율과 달리 주요 경비를 먼저 빼줍니다. 주요 경비는 상품 매입 비용, 임차료, 인건비를 말하는데, 그런데 프리랜서 작가에게 주요 경비가 뭐가 있어요? 우린 집에서 원고를 쓴다니까요. 그것도 혼자. 그럼 이천십팔 년 총수입이 삼천만 원이라고 볼게요. 총수입 삼천만 원에서 주요 경비는 빵이니까 이 빵을 빼주면 삼천만 원 곱하기 기준경비율 십구 점 육 퍼센트를 계산해야 비용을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해 보니까 삼천만 원 곱하기 기준경비율 십구 점 육 퍼센트는 오백팔십팔만 원이에요. 오백팔십팔만 원이 바로 총 비용이 되는 겁니다. 우리 사업소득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총수입 빼기 총비용. 총수입 삼천만 원에서 총비용 오백팔십팔만 원을 빼면 사업소득을 구할 수 있어요. 와, 그런데 총수입 이천만 원일 때는 단순 경비율을 적용해서 비용이 천만 원을 받았는데 총수입 삼천만 원에서는 기준경비율로 계산하니까 오백팔십팔만 원, 절반으로 줄어버려요. 자, 총수입 삼천만 원에서 총비용 오백팔십팔만 원을 빼니까 이천사백십이만 원이 사업소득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소득공제, 소득을 빼준다고 했잖아요. 백오십만 원, 내 본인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을 빼면 이천이백육십이만 원이 과세표준이 됩니다. 이 과세표준을 가지고 뭘 봐야 되죠? 종합소득세율표를 보면 됩니다. 이천이백육십이만 원의 과세표준 세율은 십오 퍼센트예요. 어? 오른쪽에 누진공제액의 숫자가 있네요. 백팔만 원이. 이거는 이 세금에서 백팔만 원을 빼주겠다는 거예요. 이천이백육십이만 원의 십오 퍼센트에서 누진공제액을 빼주니까 산출세액을 구할 수 있거든요. 바로 이백삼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산출세액에서 또 뭘 해주죠? 세금을 깎아준다고 했잖아요. 세액공제. 특별한 공제가 없다면 표준세액공제 십삼만 원을 빼준다고 했어요. 이백삼십일만 삼천 원에서 십삼만 원을 빼니까 이백십팔만 삼천 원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결정세액. 결정세액으로 끝날까요? 세금 결정됐나요? 근데 우리 프리랜서는 삼 점 삼 퍼센트를 빼고 받았잖아요. 즉 수입의 삼 점 삼 퍼센트는 소득세로 이미 업체가 납부를 해준 거예요.
삼천만 원의 삼 점 삼 퍼센트는 얼마입니까? 구십구만 원. 구십구만 원이 기납부세액이 되는 거죠. 미리 납부한 세금이에요. 결정세액에서 미리 납부한 세액을 빼야 최종 납부세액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해보니까 백십구만 삼천 원이 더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 되는 겁니다. 자, 수입이 천만 원 적을 때는 오히려 돌려받았는데 천만 원 늘어나니까 약 백이십만 원을 내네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납부세액에서 십 퍼센트는 지방세로 또 별도로 납부하셔야 돼요. 즉 십일만 구천삼백 원은 지방소득세로 별도로 내셔야 합니다. 총 내야 할 세금은 얼마예요? 백삼십일만 이천삼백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세금을 줄일 수는 없을까요? 장부를 쓰시면 됩니다. 이천사백만 원 이상일 경우 간편장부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자, 간편장부를 안 쓰겠다 하니까 기준경비율을 적용한 건데 비용을 이십 퍼센트밖에 적용 안 받아요. 내가 쓴 게 만약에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완전 억울하겠죠. 총수입 이천십팔 년도 총수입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 칠천오백만 원 미만의 경우에는 간편장부 대상자니까 장부를 쓰시고 증빙이라고 불리는 영수증을 잘 보관하시면 경비 오백팔십팔만 원이 아니라 작업을 위해 쓴 모든 비용을 더 많이 인정받아서 사업소득 금액을 줄일 수 있겠죠. 총 비용을 더 늘려버리는 겁니다. 결국 사업소득 금액을 기준으로 세금이 정해지기 때문에 내가 쓴 비용을 다 인정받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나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일만 제대로 하고 싶어. 아, 너무 복잡해. 이천사백만 원 이상이 되면 세무사를 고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자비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 서비스를 통해서 세금을 납부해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월마다 기장료를 내시고 종합소득세 신고 때 조정료를 내는 부담이 있긴 있죠. 그래도 전문가가 작업을 해주니까 걱정 없이 진행할 수 있고, 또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로 작성을 하면 우리 세금을 빼주는 세액공제 있잖아요. 거기서 백만 원 한도에서 세금을 또 빼줍니다. 산출세액에서 이십 퍼센트만큼 또 빼주니까 세금이 줄어드는 거죠. 비용 인정 면에서도 폭넓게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총 비용을 늘려서 사업소득을 줄이고, 산출세액에서 또 기장세액 공제, 즉 장부를 복식부기로 작성하니까 또 빼주니까 세금이 줄어들겠죠. 이런 이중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절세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세청에서 게시한 종합소득 계산 구조도입니다. 복잡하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계산한 세금이 이런 구조를 통해 나온 거죠. 자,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건 내가 쓴 비용을 다 반영해야 한다.
내가 원고를 쓰기 위해서 또 미팅을 하거나 이런 사업을 통해서 쓴 비용을 다 반영해야 합니다. 해당하는 소득공제를 다 체크하셔야 돼요. 해당하는 세액공제와 세금 감면을 다 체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내가 쓴 비용을 다 반영하기 위해서는 적격증빙이라 불리는 영수증으로 돈을 쓰셔야 돼요. 간단하게 신용카드로 쓰시면 됩니다. 적격증빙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세금계산서, 계산서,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이 있는데요. 앞글자만 따서 신세계지입니다. 얘네들로 돈을 써야 안심하고 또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그럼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항목이 뭐가 있을까요? 교통비, 접대비, 차량유지비, 교육훈련비, 도서구입비, 사무용품 같은 소모품비, 광고선전비, 휴대폰 통신비, 렌탈료, 수도요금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단 적격증빙을 꼭 챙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작가님, 프리랜서 본인 식비는요, 해당되지 않아요. 주의하셔야 합니다. 접대비의 경우 작가님의 경우 드라마 피디님, 감독님 등 사업과 관련된 분들의 축의금, 조의금도 처리 가능해요. 일 년에 천이백만 원 한도에서 건당 이십만 원씩 처리할 수 있으니까 청첩장이나 장례식 안내장 꼭 챙기시고요. 요즘에는 모바일도 있으니까 모바일로 캡처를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장부를 쓰시고 증빙을 꼭 챙기셔야 돼요. 이게 허위라면 가산세를 정말 와장창 폭탄을 내셔야 됩니다. 돈을 쓰실 때 고민해서 쓰시는 게 중요해요. 각종 비품이나 소모품은 누구나 알만한 쇼핑몰, 쿠팡이나 지마켓 같은 곳에서 구매하시고요. 이름이 이상하면 일단 이상하잖아요. 그럼 의심하게 되겠죠. 괜히 그런 의심 사지 마시고 유명한 곳에서 물건을 사시기 바랍니다. 또 나에게 맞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는 꼭 챙기세요. 전년도 총수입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복식부기 장부를 작성하는 것도 고민해 보시는 거. 복식부기 장부는 직접 하기 어려워요. 세무사를 고용하시거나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기장 세액공제로 세금에서 백만 원 한도 내에서 빼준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고요. 사업과 관련된 비용은 전부 인정받을 수 있도록 신세계지 적격증빙 챙기시고 나에게 맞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챙기셔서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면 어떨까? 우린 지금까지 사업자 등록을 안 하신 프리랜서 작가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다뤘잖아요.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세금을 덜 내는데 유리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업자 등록하시면 비용을 인정받는 면에서는 좀 더 넓을 수 있습니다. 또 부가세 신고 때 내가 물건을 산 거에 대해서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업자 등록을 하면 부가세 신고까지 하셔야 되니까 신경 쓸 게 많아져요. 종합소득세 신고도 굉장히 머리 아픈데 부가세 신고까지 해야 돼? 사업자 등록을 안 하면 종합소득세 신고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다만 사업자 등록을 한 프리랜서 사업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으니까 거래를 할 때 용이하겠죠. 세금 계산서를 원하시는 업체들이 있을 테니까. 또 부가세 신고 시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 내가 쓴 돈에 대해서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삼 점 삼 퍼센트 떼서 받는 게 아니라 전체 금액으로 받을 수 있어요. 나중에 부가세 신고를 하면 되니까. 또 비용 인정에도 객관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부가세 신경 쓰기 싫어. 그러면 작가님의 경우에는 면세사업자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면세사업자가 되면 부가세 신고 신경 안 쓰고 사업자이지만 종합소득세 신고만, 그리고 사업장 현황 신고만 챙기시면 되는 거예요. 살다 보면 계산이 필요한 순간이 있죠. 여러분의 인생 계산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꾸준히 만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많이 보시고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